기다리고 기다리던 하이퍼 고양이 축제 바로 찾아왔습니다. 저 언제 올까 했는데 바로 이렇게 찾아왔죠. 호거의 달타냥, 모든 냥코 중에서 가장 좋다는 호거의 달타냥 바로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달타냥이 나올 수 있을 것인가? 자, 좋습니다. 나와야 합니다. 오호! 첫 방부터 ultra super rare. 지금 한 100번 정도 하겠습니다. 오, 자룡소돔. 오이슈레 아주 슉슉 나오네요. 12연 2수레. 달타냥 한번 나와주자. 아니, 엘리멘탈 픽시즈 좋구요. 자, 23수레. 아, 제발 달타냥 한번 나와주면. 자, 오호, 오호, 아마테라스. 34슈레. 오호. 46수레. 좋습니다. 역시 하이퍼 축제. 자, 지금 46수레고요. 자, 바로 한번 써보고. 아, 제발 달타냥 한 번만. 과연 달타냥이 뜰 것인가? 미타마 흑스 가오라도 하나만 떴으면. 오! 이럴 수가! 바로 달타냥이 떠버린 기적 같은 일이! 와, 감사합니다. 호거의 달타냥. 아, 게이득. 갑자기 호거의 달타냥. 와우, 개오지네요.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또 이렇게 레전드가 최고의 레전드 호거의 달타냥 get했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와우, 게이득. 자, 이제부터 가벼운 마음으로 뽑기를 해보죠. 오호. 58슈레 같은데? 저 58슈레. 와, 호거의 달타냥 얻었고요. 좋습니다. 자, 60 한번 가봅시다. 60. 노슈레? 어허. 68슈레. 자, 뭐야? 뭐지 이건? 복숭아 동자? 떠돌이 악사, 오케이. 좋구요. 아, 시루가가 또 이렇게 69슈레. 좋습니다. 70 가보죠. 달려보자. 오호, 아누비스. 70에 10슈레. 80? 오케이. 12슈레. 80, 12슈레. 야, 이건 뭐야? 고대구나? 오호, 좋은 게 많이 뜨네요. 자, 일단 호거를 얻었기 때문에 더 이상 바라는 건 없습니다. 오케이. 와우. 와, 대박입니다, 이거. 전부 쓰기. 자, 90번 가보죠. 오호, 야옹마. 대박.
13슈레? 오호, 14슈레. 와, 미쳤다. 14슈레 미쳤고. 자, 이제 마지막 10번째 갑니다. 바라는 거 없습니다. 좋구요. 고양이 머신 개꿀. 15슈레 좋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한번 15슈레까지 뽑아봤고, 역시 하이퍼 고양이 중간에 호걸이 나와가지고 개 깜짝 놀랐네요. 캐릭터 편성에서. 와우, 4350원 미쳤고. 파워 바로 해버리죠. 전설의 우이슈레. 모든 냥코 중에서 가장 세다는 호걸이 달타냥. 이걸 제가 얻습니다. 흑걸 달타냥 아주 좋구요. 이게 바로 레전드 아니겠습니까, 형님들. 바로 이거 해버리고 또 해. 이런 건 해줘야죠. 이런 건 해줘야 됩니다. 자, 대박. 오져버려. 오져버려. 그러면 이렇게 얻은 것을 가지고 바로 한번 이탈리아 한번 깨보겠습니다. 흑걸 달타냥 얼마나 강할 것인가 기대가 됩니다. 레전드다. 레전드다. 자, 그럼 오늘은 이렇게 흑걸 달타냥을 뽑아봤고요. 다음 영상에는 또 초하이퍼, 이번엔 다음 영상을 한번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200번 뽑기 한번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